자, 이번에 의뢰 좀 빠르게 하는 법 알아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감시대 주둔지. 여기 50렙이면 다 와야 되는 뭐. 자, 이제 받아놨습니다, 미리. 받아야 될 건 핵심은 투라나의 폐허에서 앵무새 우편 받기. 강화석이 꼭, 꼭 필요하다 그러면은 이거랑 좀 안 맞을 수 있는데, 이거는 빨리빨리. 의뢰 얘기 들어보니까 60개 막 쌓아두고 안 하시는 분들도 많고, 막 오버돼가지고 귀찮아서 안 한다든가, 뭐 어려워서 안 한다든가, 뭐 약해가지고, 또는 뭐
천천히 고르시게.
하도 쌓이니까 귀찮아서 안 하는 거지, 대부분이.
기꺼이.
<laughs> 왜냐면 효율적으로 안 하면은 오래 걸리거든요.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잡아야 되고, 그걸 좀 방지하고자. 그 다음에는 유품에서 전문가로 호의 후 증표 획득 두 번째, 그 다음 세 번째 아이나르의 빛 사용 후 밝은 빛의 조각 있어. 요 세 개가 핵심이에요. 이 세 개가 붙어 있거든요. 경로가 좋아. 그리고 이제 곁들여지는 게 광석채광. 요거는 한 방에 완료할 필요 없이 요거 세 개 하면서 그 젠자리 한 번씩 들려서 있으면 캐고 없으면 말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좋습니다. 한 자리는 이제 럭키 포켓용으로 비워두시면 좋을 것 같고, 럭키 포켓은 받아야지 그래도 귀찮더라도. 해골기사 같은 경우는 이제 해골기사, 해골창병, 해골병사, 뭐 해골궁수 요런 애들은 이제 매크로가 있으면은 빨리 깰 수 있어요. 매크로 있는 서버는 매크로 위치를 정확히 알고 있다 그러면은 처치 퀘스트만 받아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한 대만 때려도 피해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그냥 뛰어내려요. 갈 곳은 여기 투란의 폐허에서 여기는 이제 기원석이고요. 여기 사람 많죠? 광석도 있고, 아, 누가 캤네. 버릴게요. 매크로가 없네요. 매크로가 위치 바꿨나봐요. 버릴게요. 여기 빛이 보이는데 이건 하지 않습니다. 남이 하는 경우도 있어요. 남이 한 거 그냥 받아먹기만 해도 돼요. 캐 있으면은 어차피 같이 먹어지기 때문에 싸울 일도 없어요. 지금 누가 하진 않았기 때문에 제끼겠습니다. 여기 광석 젠자리인데 광석이 없기 때문에 제끼겠습니다. 아래로 더 내려갈 거예요. 가깝습니다. 노란 점 보이죠? 미니맵에. 앵무새 먼저 안 가도 되는 게 경로가 다 겹쳐 있어가지고 빛이 있는데 이게 남이 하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 이것도 남이 하면 그냥 마지막 것만 주워 먹으면 되는데, 그래서 지금 할 필요 없이 좀 이따 옵시다. 남이 할 수도 있으니까 급할 거 없어요. 제 집은 나중에 되고, 여기 증표 여기 있는데 원래 호의하는 사람이 없으면은 경로가 두 개가 있어요. 거기 여기 있네. 여기 가서 그냥 먹으면 돼. 미니맵 보이죠? <laughs> 경로만 알면 돼. 경로 두 개 다 알려드릴게요. 네, 첫 번째 경로가 여기 먹어주고요.
벌써 하나 완료됐죠? 개꿀? 그러니까 이게 호위하는 사람이 안 보이면은 둘 중에 하나에 있는 거니까 가서 그냥 드시면 됩니다. 누가 비 타고 있다. 이러면은 같이 빨리 끝내는 게 좋아 보여요. 근데 이거 하고 그냥 갔는데? 그냥 할게요. 누가 까놨으니까. 수호자 써서 그냥 빨리 끝냅시다. 아니, 이거 왜 열어놓고 갔어? 뭔 생각으로? 뭐 이거 죽었을 것 같진 않고. 어차피 해야 되니까 합시다. 금방 끝납니다. 한 대여섯 마리 잡으면 끝나. 빨리빨리 잡아줘. 지금 또 온다. 이거 같은데? 아닌가? 아닌가 봐요. 오는 것만 잡으면 돼. 됐다. 다 됐다. 예, 제가 먹어주고요. 예, 완료됐죠? 지금 상태에서 남이 와서 먹을 수 있어요. 퀘스트만 있으면. 서로 이득, 서로 이득까지는 아니고, <laughs> 늦게 온 사람이 개이득이죠. 자, 그 다음에 앵무새 가겠습니다. 아까 증표 두 번째 경로는 여기 앵무새 쪽으로 걸쳐서 가요. 여기서 광석 한번 깔아주고, 완료됐죠? 벌써 3개 다 완료됐죠? 요것만 반복하시면 돼. 이제 광석 젠자리 한번 보고 마을 가면 될 것 같아요. 광석이 젠이 안 됐네요. 안 됐으면 다음에 하면 돼. 마을 갔다 다시 와가지고. 급할 게 없어. 이거 때문에 광석 찾아다니, 광석 있다, 있다. 두 개 다 있다. 있으면은 먹고 다시 받아서 오면 되겠죠? 요렇게 먹고 귀환 따면 되겠죠. 이렇게 4개를 순식간에? 물론 이거 먹어놓은 게 있었지만, 지금 하나 더 있으니까 어차피. 또 먹을 게, 자, 바로 귀환 해주고요. 의뢰를 순식간에 4개를 해치웠어. 순식간에. 자, 그리고 나서 의뢰 또 받는 거지. 새로 고침 때리고, 새로 고침 해야지 이제 럭키 포켓 확률이 생기니까. 앵무새 변박기 제로니까 일단 패스. 웬만하면 스킬 회복도 효율 떨어지고, 빛 나왔다. 무조건 강화석 받는 게 이득이긴 한데, 이게 쌓여있는 분들은 뭐 그냥 빨리빨리 그냥 하는 게 낫잖아. 안 그렇습니까? 빨리빨리 치워버려, 그냥. 또 잘 나왔다. 유품에서 전문가? 광석. 자, 두 개 잘 나왔고요. 럭키 포켓은 이렇게 안 나와.
이런 거 다 제껴. 매크로 있으면 이거 해골기사 이런 거 다 받아버리고.
자네를 기꺼이 기다리겠.
개꿀이지, 그러면. 지금 상황도 나쁘잖아. 아까 해골기사 하나 받은 상태에서 해골기사 두 개가 더 됐잖아요. 해골기사, 해골기사. 둘 다 강화성이고. 이렇게 받아서 해도 되긴 해. 근데 속도가 안 나지. 아까 그 세 개가 훨씬 빨라. 근데 캐가 하나가 안 떴잖아요. 그 광석도 안 떴고. 그게 문제네. 이럴 땐 뭐 어쩔 수 없지. 의뢰가 하도 남아도시는 분들은 뭐 포기도 괜찮아. 아무거나 하나 받고 포기도 괜찮고.
기꺼이
저는 그냥 기사가 겹쳐 있기 때문에 기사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지. 광석 채광을 일단 제끼고, 아까 하나가, 안 떴네. 증, 호의랑 비다고. 그 앵무새가 개꿀이거든요. 제일 꿀이 앵무새인데 앵무새가, 안 나와버렸어. 이러면 좀 꼬이긴 했다.
천천히 고르시게.
근데 뭐 상관없지. 이거 광석 채광 받으면 되죠. 여기서 더 급하신 분들은 의뢰 더 쌓여있다 그냥 포기. 해골기사 있던 거 포기하고. 저는 그 정도는 아니니까 <laughs> 몇 개 안 남아서 이제는 70몇 개에서 여기까지 간 거라 두 개밖에 안 남았죠 이제. 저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하고 기사 먼저 깨고, 기사 두 개를 먼저 깨고 마을 와가지고 앵무새를 다시 받고 가는 거야. 이거를 할 필요 없이 시간 계산을 잘 하셔야 돼. 기사만 하고 마을 와서 앵무새 받고 다시 아까 그 세 개, 이거 광석까지 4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자네를 위해.